안녕하세요. 허리업 개발자입니다. 오늘은 플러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플러터의 기본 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플러터는 구글에서 개발한 개발 도구이고요. 다트라는 언어 하나를 가지고 안드로이드, 아이폰, 웹사이트, 데스크톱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는 크로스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이걸 더 쉽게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리면요. 저는 삼십 대 초반에 결혼을 하였고요. 신혼여행을 중국에서 하루 숙박을 하고 오스트리아로 가는 코스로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중국 공항에 내려가지고 택시를 탄 다음 구글 음성 번역기라는 앱을 사용했는데요. 구글 음성 번역기라는 앱은 한국어로 제가 만약 소리를 내면은 제가 설정한 외국어로 음성을 변경해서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오게 해주는 말 그대로 음성 번역기 앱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이용해서 한국말로 어느 호텔에 가주세요 라고 말을 했고요. 그 음성 번역기는 제가 설정한 중국어로 음성이 나오면서 택시기사분과 저는 서로 의사소통하는데 문제없이 호텔까지 잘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 당시에 저는 문제없이 중국 호텔에서 편하게 일 박을 하였고요. 그리고 다시 비행기를 타서 오스트리아로 최종적으로 도착을 한 다음에 또다시 택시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스트리아 택시기사분은 독일어를 사용하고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번과 똑같이 구글 음성 번역기로 한국말로 어느 호텔에 가주세요 라고 말을 하고 구글 번역기는 제가 설정한 독일어로 음성이 나오면서 서로 의사소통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신혼여행을 구글 음성 번역기 덕분에 독일어와 중국어 공부를 따로 하지 않아도 편하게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플러터도 이와 같이 똑같은 로직으로 수행됩니다. 즉, 플러터란 하나의 언어로 여러 개의 언어를 번역해주는 구글 음성 번역기 같은 존재입니다. 저는 신혼여행 때 현재 모국어, 한국어를 통해 독일어, 중국어로 번역을 하였잖아요. 그리고 플러터의 경우에는 모국어를 한국어 대신에 다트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그 다트라는 언어를 통해서 안드로이드의 자바, 아이폰의 스위프트라는 언어로 번역해주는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플러터의 장점은 제가 신혼여행 때 중국어, 독일어 공부를 안 해도 의사소통하는데 큰 문제가 없었던 것처럼 안드로이드의 자바, 스위프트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도 모국어, 다트만 잘 알고 있다면 아이폰 앱과 안드로이드 앱을 만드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의 언어로 다양한 아웃풋을 내는 플랫폼을 크로스 플랫폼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의 언어로 다양한 언어를 번역해주는 크로스 플랫폼에서는 하나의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그건 안드로이드, 아이폰 정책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면 앱을 만드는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걸 이해하기 쉽게 예시로 또 설명드리면요. 과거에 한국에서는 당근이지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걸 알면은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정도 되실 텐데요. 과거에 썼던 당근이지라는 언어는 당연하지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당근이지라는 단어는 현재는 쓰지 않습니다. 즉, 언어라는 것은 세월이 흐를수록 문화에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그것과 같이 아이폰, 안드로이드도 세월이 흘러서 정책 규칙이 바뀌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언어 규칙이 바뀝니다. 그래서 크로스 플랫폼을 선택하실 때는 그 언어 규칙이 바뀌었을 때 가장 최신으로 변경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썼던 당근이지라는 말은 이제는 쓰지 않는다고 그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는 크로스 플랫폼을 찾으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그렇게 성실하게 업데이트를 하는 크로스 플랫폼을 찾으시게 된다면은 문제가 당장은 있어도 언제든지 개선의 여지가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망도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그걸 확인하는 방법은 크로스 플랫폼의 버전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플러터의 경우에는 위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각 오에스 정책 호환성에 따라서 수시로 업데이트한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거의 현재와 근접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구일까지 버전을 업데이트하고 갱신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 기록의 의미는 구글에서 성실하게 트렌드를 신경 쓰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크로스 플랫폼이라는 것은 플러터뿐만 아니라 React Native, Xamarin 다양하게 존재를 하는데요. 제가 플러터를 선택한 이유는 이 화면과 같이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하는 성실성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이든 성실하면은 문제가 있더라도 언제든지 개선의 여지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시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요. 플러터는 다트라는 모국어를 가지고 여러 개의 언어를 번역해주는 도구이고요. 장점으로는 구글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는 크로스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플러터란 무엇인가에 대한 기본 설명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허리업 개발자였습니다.